안녕하세요. 사랑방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송악 아이씨 오 분 거리로 어, 메타스퀘어 나무가 아주 멋진 당진 토지 급매물입니다. 매물 현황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이공일공일이, 어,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지목은 임야, 면적은 이천구십삼 평으로 매가는 평당 이십이만 원으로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송악 아이씨 오 분 거리로 수도권에서 접근성 좋고요. 땅 넓고 저렴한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인근에 혐오시설 없고요. 어, 좌측으로는 메타스퀘어 나무 가득하고요. 어, 우측으로는 넓은 텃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도권에서 한 시간 거리로, 어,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셔도 좋고요. 땅이 넓고 저렴해서, 어, 귀농 계획하고 계신 분들, 어, 적극 추천드립니다. 메타스퀘어 나무를, 어, 조경수로 잘 활용을 하면 아주 멋진 전원주택 부지가 될 듯 합니다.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어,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요즘, 어, 드라이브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구경 한번 오시고요. 감사합니다.